5시에 갈까? 뭐 할까? 그러면 뭔가 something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? 우와! 우와! 어! 어! 나 궁극의 배틀 패스 받았어! 아! 아니, 받았었는데 12월 6일에 보내줬는데 내가 메일이 요디딛 계정을 새로 만들었거든요? 아, 나 안 준 줄 알았는데. 아, 이 계정으로 줬구나. 이 주셨구나, 메일을. 헉, 나는 그래서, 아, 나 패치 날에 오버워치 안 해서 나 안 줬네? 이러고 있었는데. 와, 그래도 내가 살면서 받을 줄 몰랐는데 받았네. 감동적이다. 제 방송 시작한 계기가 오버워치 옵치 때문에 시작을 했고, 약간 최초의 목표는 눈송이 받는 게 목표였거든요. 근데 이제 눈송이는 안 준대. 눈송이는 이제 다 안 준다고 그랬고, 그래서 제 약간 나 어쨌든 목표는 블리자드에서 뭔가 챙김을 받는 거? 왜냐? 내가 이 게임을 오래 했고 하니까. 응. 나 열심히 했네. 방송 더 열심히 해야지. 배틀패스 샀는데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궁극의 배틀패스라서 등록은 할 거예요. 그때 만나서 메일 드린 게 아마 좀 기억에 남지 않았을까? 뭐랄까? 방송할 때 큰 목표를 하나 달성한 기분이라서 되게 좋다. 기뻐. 그니까. 더 커야지. 더 열심히 해야지. 응. 감동, 뭔가 약간 그렇네. 사실 내가 지금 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관심을 좀 줘야. 너무 진지한가? 근데 나 지금 좀 감상에 젖었어. 새벽 감성 진지한 거 좀 이해 좀 해줘요. 그러니까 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관심을 주니까 이걸 계속하고 직업으로 먹고 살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어 그래 옛다 관심.
어머, 오빠는 관심 좀 더 주라. 공 좀 하나 더 붙여주라 얘. 응. <laughs> 고마워요 학생. 진짜 다니는 것도 아이고 뭐야. <laughs> 아이고 이상호 관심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자고 일어나서 막 환불해달라고 하면 환불 안 돼요. 다음에 다음에 구주지 삼아. 응. 근데 그냥 좀 그랬거든요. 처음엔 이게 약간 될까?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진짜 다들 서로 막 돕고 많이 미안하고 고맙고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해주나 더 열심히 해야지. 그래서 이번에 막 트위치 터지면서 정말 이래저래 생각이 많았거든요.
내가 방송을 시작하게 지금은 단지 그 이유 때문에 하는 건 아니지만 처음에는 약간 그거 하나 보고 이제 방송을 했었거든요. 나중엔 점점 그냥 얘기하고 이런 게 재밌어서 사실 지금도 저챗 반, 옵치 반이잖아. 이제 네이버로 가면 완전 제로베이스로 되는 거니까 이번에 해서 5천도 사실 못 찍을 줄 알았는데 5천도 찍고 블리자드 이것도 받고 하니까 뭔가 그렇네. 뭔가 약간 감성에 젖는 날이네.
끝!